가끔 이렇게 가을에 모주 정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주로 이제 복합영농 하시는 분들이 봄에 너무 바쁘니까 뭐 포도도 하고 복숭아도 하다 보니까 바쁜 분들이 가을에 이렇게 미리 정식해 놓는 분들이 있는데, 가을에 정식하시려면은 9월 하순이나 10월 중순에 정식을 해서 뿌리가 내린 다음에 월동을 하게끔 해주셔야 되고요. 너무 늦게 하면은 뿌리가 안 내린 상태로 월동하게 되면 많이 말라 죽습니다. 얼어 죽기도 하고요. 그래서 꼭 가을에 정식하시려면은 9월 하순이나 10월 중순에 하시면 되는데, 장단점이 있긴 한데, 장점은 2월 중하순에 온도만 잡아주면 금방 생육되거든요. 러너도 바로 나오고 하기 때문에 금방 크는데, 단점은 빨리 나오는 거 대신에 애가가 상당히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애가 작업을 좀 많이 해주셔야 되는 단점이 있고, 이게 똑같이 심으면 딸기 특성상 이렇게 안으로 좀 점점 끌려 들어가요. 그래서 봄 되면은 안쪽으로 좀 깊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 들어서 잎 작업하거나 할 때 애가 따고 그럴 때 조금 불편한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복합농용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굳이 가을에 하지 마시고 육묘 위주로 딸기만 재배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봄철에 3월달에 정식하시는 거를 권해봅니다. 육묘장 설치하실 때 보통 이렇게 바닥 다짐 작업 하시잖아요. 요 시기가 제일 중요한데, 바닥 다짐 작업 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손을 절대 못 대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짐 작업을 정말 잘 해주셔야 돼요. 이거 하고 나서 이렇게 덮어 씌워버리면은 그 다음에 어떻게 손을 못 대는 거잖아요. 더군다나 이렇게 파이프까지 다 꽂아버리면은 구배가 잘못되어 있어도 전혀 손을 못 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잔로타를 친 다음에 기술센터나 그런 거 롤러나 이렇게 두드리면서 다지는 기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 가져다가 다짐 작업을 잘 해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요 사진하고 요 사진 보시면 조금 다를 거예요. 요 사진 같은 경우는 아래쪽 보시면은 모주 화분, 모주 심겨지는데 화분 밑에 이렇게 고랑이 파여 있잖아요. 물이 좀 고여 있는 게 보이실 텐데요. 그 전 사진 보시면은 요거는 평평하게 되어 있고요. 차이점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모주에 물을 주게 되면은 항상 옆으로 흘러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작업하다가 보면은 여기 작업한 통로로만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잖아요. 자꾸 이렇게 농가분들이 걸어다니다 보면은 여기가 점점점 들어갑니다. 기계도 끌고 다니고 레일 깔아놔도 점점 들어가고, 그러다 보면은 모주에 물 주면은 통로 쪽으로 계속 흘러나와요. 그럼 나중에 또 7월 달에 자매에 물 줄 때도 이렇게 통로로 흘러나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는 것보다는 다음 사진 보시면은 여기는 관리기로 아까 다짐 작업 했을 때 로타리를 한번 쳐주는 거죠. 그래서 관리기로 한 번, 두 번만 왔다 가시면은 나중에 물이 떨어져도 여기로 흘러들어가고 바닥으로 스며들거나 구배만 조금 주면은 뒤쪽으로 흘러나갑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흙이 가운데로 통로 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이게 약간 움푹 올라오는 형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농가분들에게 다녀도 이게 움푹 들어가거나 그러지 않아서 나중에 자매에 물을 주더라도 이쪽으로 흘러나오지 않기 때문에 별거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작업하기 로타리만 관리기로 한 두 번만, 두세 번만 왔다 갔다 하시면 두고두고 편하실 겁니다.
그 육묘하실 때 굳이 비싼 양액기 쓰실 필요 없거든요. 재배하실 때는 EC를 변화를 많이 주잖아요. 0.8부터 시작해서 1.2까지 왔다 갔다 하고 영양생장도 갔다가 생생장도 갔다 해야 되니까 좀 EC 변화를 많이 주다 보니까 좀 정밀하게 관리하기 위해서 양액기를 많이 쓰셔야 되는데, 좋은 양액기. 근데 육묘기 때는 굳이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렇게 보통 EC 0.6에서 정말 높아봤자 0.8, 보통 0.6으로 많이 가시기 때문에 이런 저렴한 관비기 쓰시는 게 좋습니다. 이 정도면 300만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이 정도 쓰시는 게 좋고요. 괜히 허접한 뭐 800, 900만원짜리 양액기 쓰시는 것보다 별로 에러 안 나는 관비기 그냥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육묘장 하실 때 필수적으로 유동팬 설치하시잖아요. 근데 유동팬 설치하실 때 좀 싸게 한다 그래가지고 저렴한 유동팬 많이 쓰시는데, 보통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대체적으로 저렴한 유동팬을 보시면은 바람이 앞으로 쭉 밀려야 되는데 옆으로 퍼집니다. 그러면은 이게 환기 효과가 전혀 없기도 하고, 그리고 유동팬은 또 설치하시는데 어떤 분들 가끔 보면은 뒤쪽에 배기팬을 이렇게 설치 안 하시는 분들인데, 여기는 배기팬 설치했잖아요. 배기팬을 설치 안 하는 분들이 있는데 유동팬이 쫙 돌다 보면은 뒤쪽으로 뜨거운 바람이 몰리게 되거든요. 뒤쪽은 다 고온 피해 입거든요. 그래서 유동팬 설치 꼭 하시고 뒤쪽에 배기팬 꼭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배기팬도 설치하실 때 유동팬보다 용량이 적으면은 똑같이 고온 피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유동팬보다는 용량이 조금 큰 걸로 배기팬을 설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차광망도 보통 많이 설치하시는데 이게 초창기 때는 이런 형태로 많이 하셨을 거예요. 그나마 요분은 개폐기가 있어가지고 올렸다 냈다 하셨는데 요 여력이 안 되는 분들은 그냥 고정을 시켜 놓는 분들이 많았을 거예요. 보통 35%짜리 이런 걸 해서 사철 몇 개 껴가지고 고정해 놓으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사철로 껴 놓으실 때는 보통 35%짜리로 해서 당기면 한 30% 정도 차광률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가능하다 싶으면은 이중강력지로 해가지고 55%짜리 해서 일할 때는 내렸다가 일 안 하실 때는 올렸다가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딱 붙여놓으면은 많이 경험하셨을 거예요. 올라갔다 내렸다 하면은 비닐이 많이 상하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방법이 이렇게 바깥에다가 외부 차광 시설이라 그래가지고 기존 하우스 바깥에다가 파이프를 한 2m 간격으로 꽂아가지고 이렇게 기존 하우스하고 20cm 정도 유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깥에도 이렇게 차광망을 설치하게 되면은 비닐도 상하지도 않고 비닐 갈 때도 이렇게 뜯어내지 않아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했을 경우는 기존의 차광시설보다 한 2, 3도 정도 온도가 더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유격이 한 20cm에서 30cm 정도 있어가지고 공기가 슬슬 통하기 때문에 온도가 훨씬 많이 떨어지기도 하고, 요 가운데다가 농가분들이 스프링클러 설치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름철에 지하수를 여기다 흘려보내면은 온도가 2, 3도 정도 더 떨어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요거 많이 쓰실 거예요. 딸기 육묘하시는 분들이 한 4, 5년 전부터 이게 기능성 차열망이라 그래가지고 요거는 뭐 쿨레트라고 상표명 많이 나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런 차열망 설치하는데 이게 딱 들어갈 때는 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뜨겁다는 생각을 하거든요. 빛이 들어오네 하면서. 근데 실제로 일을 하시다가 보면은 뜨거운 게 훨씬 덜해요. 그리고 이파리 온도, 여분을 재봐도 차광망 했을 때보다 3도 정도 더 떨어지고요. 그래서 요 차열망, 기능성 차열망 설치했을 경우에는 잎이 도장하지도 않고 짱짱한 묘 농가분들 좋아하시잖아요. 그런 형태의 묘가 생산이 되고 농가분들도 안에서 작업하실 때 훨씬 더위도 덜한다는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최근엔 요 차열망, 차광망 대신에 차열망 많이 활용하고 계십니다. 차광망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요. 딸기는 빛 상당히 좋아라 해요. 그래서 정말 고온 피해 입지 않으면 차광망 설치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근데 단독하우스에서 주로 하다 보니까 고온 피해를 상당히 많이 입거든요. 그래서 차광망 하실 거면은 고정해 놓겠다 하시는 분은 30%짜리로 고정해 놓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아까 보시다시피 올렸다 내렸다 가능하면은 55%짜리로 올렸다 내렸다. 흐린 날은 당연히 올려놔야 되고요. 너무 뜨거운 날만 내려주시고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 이상 되는 거 하거나 하면은 도장되기도 하고 좋지 않거든요. 배양액은 딸기 뭐 배양 여러 가지 다 추천 많이 해주실 텐데 보통은 전북 쪽이나 뭐 경남 쪽 요 배양액 조성표 많이 쓰거든요. 기존에 딸기 재배하실 때 하는 거 쓰셔도 되는데 그게 조성표가 되게 복잡할 거예요. 근데 요 조성표 보시기만 되게 간단하잖아요. 요 정도만 활용하셔도, 그래서 EC 한 0.6에서 0.8 정도 하시면은 전혀 문제 없이 생산할 수 있습니다. 배양액 잘못해가지고 이런 경우 많이 있으실 거예요. 보통 A통, B통 따로따로 막 타시다가, 특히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인산 결핍 증상인데요. 농가분들 가끔 가서 이상하다고 가보면은 이런 증상 많이 있어요. 뭐 제초제 피해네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질산암모늄하고 인산암모늄 헷갈리셔가지고 농가분들이 재배할 때 질산암모늄 드신다 그래가지고 인산암모늄 안 타시고 질산암모늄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인산이 결핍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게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인산이 아예 안 들어간 경우입니다. 그래서 특히 재배하시는 분들이 그 남아있는 양액 타실 때 질산암모늄하고 인산암모늄 안 헷갈리도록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양액기 설치하실 때 보통 원수탱크 있고 A통, B통 이렇게 재배할 때는 뭐 C통도 있고 D통도 있고 그런데, 보통 이제 육묘기 때는 원수통, A통, B통 이렇게 두시는데, 여기다가 원수탱크 말고 원수탱크 옆에다가 조금 원수탱크보다 조금 적은 정도, 그러니까 보조용 원수탱크 두시는 게 제일 좋은 게, 보통 우리가 육묘기 때는 관주 처리하는 약제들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보통 원수탱크에다가 약을 다 타가지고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한 2톤 정도 되는 보조 탱크로 두시면은 거기다가 뭐 스포로그린이라든가 뭐 미생물제들 관주 처리할 때는 거기다가 뭐 2톤짜리에다가 거기를 타가지고 관주 처리해주면 정말 편하거든요. 그래서 관주용 약제들은 그런 식으로 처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양액실을 설치하실 때 원수통, 그 다음에 A통, B통, 그 다음에 보조용 원수탱크 이런 식으로 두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양액 뭐 잘 알아서 쓰시는데 보통 이제 철 쓰실 때 많이 실수하시는데, 보통 이제 뭐 DTPA, EDTA는 참 헷갈리시는데 그냥 액상철하고 가루철 두 가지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가루철은 녹이기도 쉽지도 않고 잘 녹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냥 가루철은 안 쓴다 생각하시면 돼요. 액상철이 잘 녹기도 하고 산화도 안 되고, 근데 가루철 같은 경우에는 햇빛을 봐버리면 산화되거든요. 그래서 딸기가 먹을 수 없는 상태에 처리되기 때문에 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미량요소는 보통 따뜻한 물에 녹여가지고 잘 녹고요. 양액 타실 때 A통, B통 이렇게 섞어 쓰다 보면은 잘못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보통 칼슘 문제예요. A통에 질산칼슘이 들어가는데 이게 잘못 타가지고 B통에 들어갔을 경우에는 인산하고 결합돼 가지고 하얗게 침전되고요. 그 다음에 황산하고 결합돼 가지고 또 침전되고요. 그래서 양액은 타실 때는 A통 다 타고 뚜껑 닫고, 그 다음에 B통 다 타고 뚜껑 닫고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미량요소는 뭐 결핍 그런 거 많이 나오진 않을 텐데 주로 이제 철결핍이 제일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철결핍 나오는 이유가 철도 양액에 다 들어있고 있는데 나오는 경우가 가끔 있는데, 보면은 우리가 딸기 재배할 때도 그러고 육묘할 때도 그러고 시들음병이나 탄저병 잡는다고 스포로곤을 관처리 많이 하시는데 스포로곤에 망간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막 두 번, 세 번 스포로곤 관처리 하시게 되면은 병원 잡힐 수 있는데 철결핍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스포로곤에 망간이 정말 많이 있으니까 요거 관주 처리는 한 번 정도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많이 하시면 철결핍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요거도 시들음병 잡는다고 코사이드 많이 쓰실 거예요. 파란색 약제. 요거도 관주 처리 많이 하시는데 요거도 두세 번 관주 처리 하시게 되면 철결핍 나오거든요. 그래서 스포로곤하고 코사이드는 관주 처리 하실 때 많이 하지 마시고 한 번 정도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철결핍 많이 나오는 경우는 주로 이 두 가지 원인도 있고요. 제일 많이 나오는 건 배수불량이에요. 그래서 물 안 빠지고 물을 너무 많이 줬을 때, 이런 때 제일 많이 나옵니다. 러너 받는 거는 보통 이제 3월부터 4월 해서 4월 중순부터 많이 받으시는데요. 이런 식으로 정식하기 전에 이렇게 수분 함량 제대로 맞추면 이 정도 된다 그랬잖아요. 이 정도 뭐 심으시면 되고요. 보통 화분 하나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서 6개 정도 심으실 거예요. 심으실 때 이렇게 점적호수를 안쪽으로 깔으셔야 되는데 가끔 바깥쪽으로 이렇게 깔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러너가 딸기 특성상 이렇게 시원한 걸 좋아하다 보니까 밑으로 겨들어갑니다. 그래서 바깥쪽으로 하시게 되면은 점적호수 밑으로 들어가거든요. 러너가 자꾸 꺼내줘야 되니까 부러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안쪽으로 점적호수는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심고 나서 며칠 지나면 뿌리가 잘 내렸다 싶으면 이렇게 바로 아침에 가면 일액이 많이 맺혀 있을 거예요. 그러면 잘 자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저온 처리가 되다 보니까 심고 나서 뿌리 내리면 바로 이렇게 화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화방은 바로바로 따주시는 게 좋아요. 양분을 열로 다 뺏기기 때문에 화방은 보통 한 개부터 두 개까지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빼시는 게 좋고요. 초반에 나온 런너는 이렇게 되게 가늘게 나와요. 실처럼 가늘게 나왔기 때문에 3월달 4월 초까지 나온 런너들은 다 따가지고 관부를 굵게 키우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애가 때문에 되게 헷갈리실 거예요. 이렇게 애가가 정말 많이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디까지 따야 되나 헷갈리실 텐데 이런 식으로 큰 애가 정도 하나 정도만 더 남기시는 게 제일 좋아요. 이렇게 두 개 정도 해주시는 게 받는 속도도 그렇고 제일 좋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맣게 생긴 애가들은 잘 떨어지거든요. 바로 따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그만 애가들은 바로바로 따시고요. 이렇게 상토 채우고 나서 마사든 상토 이렇게 채우고 나서 그 위에 이렇게 점적어서 깔으시는데 어떤 분들이 고랑에 있는 상토를 긁어내시는 분이 있고 안 긁어내시는 분이 있는데 뭐 장단점이 다 있어요. 본인들 성향이시기 때문에 긁어내시는 분들은 나중에 이렇게 뿌리가 올라오기 때문에 긁어내시는 거고, 안 긁어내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이 좀 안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이렇게 물을 주게 되면 안 긁어내면은 물이 고루 이렇게 관수했을 때 물이 안 들어간다 다 스며들어가거든요. 그런 이유 때문에 본인들이 선택해서 많이 하시는데 시간 따지고 다 하다 보면은 안 긁어내는 것이 나을 겁니다. 러너 꽂으실 때 보통 이렇게 곁런너도 꽂으시고 막 그런 분들이 많은데 요거 수량이 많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곁런너하고 타겹은 바로 따고 꽂으시는 게 좋고요. 아까 애가 몇 개 남기는지 헷갈리시는 분들 많이 있으셨는데 이렇게 하나나 두 개 정도 남기시는 게 제일 수량성이나 받는 속도까지 따지면은 보통 하나 정도 남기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육묘 후기는 잠시 쉬셨다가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